운양역과 한강공원의 중간 정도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용한 단독주택 마을입니다. 창들이 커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주방 바로 옆이기 때문에 가족 파티를 하기에도 딱 좋은 구조입니다. 계단에서 위를 쳐다보면 하늘까지 보이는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앉아서 별을 보거나 바람을 쐬거나 사색을 하기에 딱 좋은 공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 마지막 세대 안내해 드리려고 김포 운양동에 나왔습니다. 운양역과 한강공원의 중간 정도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용한 단독주택 마을입니다. 주차 공간은 두 대 정도 가능하고요. 센서 등으로 주차와 현관 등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을 보시면 선반형 신발장이 정면에 있고요. 안쪽에 보면 키높이 신발장이 네 칸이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 유리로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양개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은 도로 쪽으로 큰 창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벽이 세워져 있는데 이 마을에는 이렇게 벽을 세울 수가 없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유일하게 프라이빗한 벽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전열 교환기가 있어서 창문을 열지 않고도 공기순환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반대편은 주방과 다이닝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이닝룸 보시면 큰 식탁이 있는데 사 인용, 육 인용까지 널찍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닝룸 바로 뒤쪽에 정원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창들이 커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주방 바로 옆이기 때문에 정원에서 다이닝룸에서 가족 파티를 하기에도 딱 좋은 구조입니다. 출입구는 양쪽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네, 주방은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광폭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인덕션과 아일랜드 후드, 싱크 볼은 다이닝룸과 대면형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와 냉장고, 오븐까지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수납 공간, 벽들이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 하부장, 그리고 반대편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닝룸 옆에 수납 공간이 또 있어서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바로 옆에는 일 층 화장실까지 있는 구조입니다.
일 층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이 층 계단을 올라가 볼 건데요. 계단에서 위를 쳐다보면 하늘까지 보이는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단 손잡이는 철제로 마무리되어 있는데요. 안전하게 잡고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에 올라오시면 부부 침실과 방이 두 개, 드레스룸 이렇게 있는데요. 부부 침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부 침실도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창이 기역자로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이 아주 널찍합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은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있습니다. 그리고 좌변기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각각 부스 형식으로 구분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바로 이곳은 침실 옆에 드레스룸인데요. 네, 거의 방만한 크기죠. 시스템 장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요즘 건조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드레스룸에 수전을 빼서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까지 이런 구조를 많이 선호한다고 합니다. 네, 이 층에 있는 중간방과 작은 방, 그리고 욕실이 있는데 욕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욕실은 선반형 수납장이 있고요. 이렇게 비데 일체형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가 큼지막하게 설치가 돼서 샤워하거나 반신욕하기 아주 좋습니다. 환기할 수 있는 창도 역시 있고요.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역시 환기할 수 있는 창, 그런데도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각 방 온도 조절기는 기본입니다. 이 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 창이 살짝 높아서 자녀들이 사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각 방 온도 조절기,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 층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에 올라오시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는데요. 박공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어른이나 자녀들이나 다 좋아할 공간으로 보이는데요. 서재로 꾸미셔도 좋고 놀이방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에 보일러가 들어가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삼 층 멀티룸 옆에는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데요. 멀리 한강을 바라보는 쪽에 공간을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프라이빗한 건축 설계 구조인 것 같습니다. 테라스도 좁지 않아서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앉아서 별을 보거나 바람을 쐬거나 사색을 하기에 딱 좋은 공간입니다. 김포 운양동의 가장 저렴한 집 마지막 세대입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전화 주시면 좋은 집 찾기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